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의 능력과 은혜로 인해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게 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복음으로 인해 감사와 감격이 넘쳐나게 하시고 이제는 우리의 인생이 세상과 육신의 것, 사람의 것, 나의 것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를 위해 살아가게 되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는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새가족 교실은 삼 강입니다. 어, 제목은 유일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입니다. 어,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십이, 사 장 십이 절, 네, 한 절 말씀인데요. 네, 우리 한 절 말씀 오늘 교재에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교재에 나와 있는 한 절 말씀 우리 한음성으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어, 오늘 교재 이제 서두에 나와 있듯이 우리가 결국에는 무엇을 믿고 있는가? 다시 말하면 우리의 믿음이 지금 어디를 향해 있느냐? 이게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지금 우리가 믿고 있는 것, 거기에 무엇이 향하게 돼 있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이 향하게 돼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내가 믿고 있는 것이 결국에는 어떻게 되어지냐? 나의 삶의 내용이 되어지고요. 결국에는 이게 내 뭐가 되어지냐? 그 인생이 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무엇을 믿고 살아가는가가 사실은 전부인 거죠. 왜냐? 그게 우리의 인생과 삶에 대한 내용이 되어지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믿어야 됩니까? 지금도 세상 사람들은 무엇을 믿고 있죠? 전부 세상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 육신의 것을 믿고 있거든요. 그러나 우리는 세상의 것, 눈에 보이는 육신의 것을 믿고 사람의 것을 믿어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세상의 것, 육신의 것, 사람의 것은 결국에는 전부 어떤 것입니까? 성경에서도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만 세상의 것, 육신의 것, 사람의 것은 사라지고 없어지며 결국에는 전부 변하게 되는 진리 아닌 것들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우리는 영원한 것을 믿어야 됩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잠시 잠깐의 것, 진리 아닌 것을 믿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믿고 살아가는 축복을 반드시 누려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영원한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삼 강의 제목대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복음만이 영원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것을 믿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이 복음을 믿어야 됩니다. 이 복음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축복을 우리는 반드시 누려야 됩니다. 어, 오늘도 말씀을 통해 참된 믿음이 회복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는 믿음의 주가 되신, 믿음의 모든 주인 되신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확인하고 있지만 구원받지 못한 인간의 상태, 구원받지 못한 인간의 상태가 어떠한 상태인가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어, 성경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듯이 하나님 말씀에 불신앙하고 불순종한 이 죄로 인해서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말씀하고 있듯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든 사람이 어떻게 되어집니까? 죄인이 되어집니다. 이 죄로 인해 모든 사람이 죄인의 인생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죄로 인해 모든 사람의 인생이 결국에는 어떻게 되어집니까? 거룩하신 그 하나님, 생명 되신 그 하나님과 모든 사람의 인생이 단절되어지고요, 분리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죄로 인해 모든 사람의 인생이 결국에는 어떻게 되어집니까? 죄와 사망의 권세 속에서 지금도 우리 눈에 보이지 않게 역사하고 있는 그 사단의 종이 되어집니다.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불신앙한 이 죄로 인해 모든 사람의 인생이 이러한 상태 속에 빠지게 되어졌을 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게 되었습니까? 가진 것, 이룬 것과는 전혀 상관없이 이 죄로 인해, 죄로 인해 일어난 이러한 상태들로 인해 모든 사람들이 어디 속에서 살아가게 되었냐? 수치와 두려움과 저주와 재앙과 진노 아래에서 고통당하게 되는 인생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못 피해갑니다. 성공자도 능력자도 이 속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죄 아래에 있기 때문에, 죄로 인해 이러한 상태 속에 빠졌기 때문에, 죄의 상태 속에서 오게 되는 이러한 결과 속에 있기 때문에 한 사람도 빠짐없이 여기서 못 벗어납니다. 그 누구도 그 어떤 것으로도 이 속에서 벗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아무리 몸부림쳐도 이 속에서 해방되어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창조주이시며 전능자시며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유일한 길을 여십니다. 그 유일한 길이 어떤 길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 예수를 약속하시고요, 약속하신 대로 그리스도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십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유일한 빌, 유일한 비밀, 유일한 길은, 유일한 해답은 뭐밖에 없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죄가 누구의 죄입니까? 그 사람의 죄 아닙니까? 인간의 죄거든요. 인간이 범한 죄 아닙니까? 그래서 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떻게 되냐? 사람의 몸을 입고 와야 됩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반드시 무엇이 없어야 됩니까? 그 죄인은 죄인을 구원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반드시 뭐가 없으셔야 되냐? 죄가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처음부터 약속하신 그 복음이 어떤 복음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이 어떤 복음이죠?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동정녀의 몸을 입고 탄생하실 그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왜냐? 반드시 사람의 몸을 입고 있어야 되는데 죄가 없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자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실 그리스도 예수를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그 죄 문제가 해결되어지기 위해서는 뭐가 해결되어져야 됩니까? 죄는 반드시 대가가 있거든요.
그 죄의 대가가 해결되어져야 뭐가 해결되어집니까? 죄가 해결되어지는 거 아닙니까? 근데 성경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듯이 그 죄의 대가가 뭐냐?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죄의 대가는 뭐냐? 죽음과 사망입니다. 죽음과 사망이 우리에 대한 죄에 대한 대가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죄 없는 몸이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의 죄의 대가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반드시 죽으셔야 됩니다. 반드시 죄 없는 몸이 죽으셔야 될 뿐만 아니라 지금도 눈에 보이지 않게 죄와 사망의 권세를 붙잡고 역사하고 있는 그 사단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권세를 가지신 분이셔야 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죽음을 이기신 증거로 반드시 어떻게 하셔야 되냐? 부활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신 증거로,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증거로 반드시 어떻게 하셔야 되냐? 부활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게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을 완벽하게 충족하시고 어떻게 하셨느냐? 구원을 완성하신 겁니다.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의 길은 완전한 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열어주신 이 구원의 길은 완벽한 길입니다. 왜냐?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모든 자격과 요건을 완성하시고 완벽하게 이루시고 우리에게 주신 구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은 완전하고 완벽한 구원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우리의 죄를 자신의 보혈로 완전히 용서하셨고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새로운 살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셨습니다. 십자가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지금도 죄와 사망 가운데 역사하는 모든 사단을 이기시고 승리하셔서 우리에게 어떤 길을 여셨냐? 완전하고 완벽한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의 말씀대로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다른 이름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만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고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고요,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신 그 복음으로 어떻게 할 수 있냐? 세상과 현장 속에서 승리하고 이기는 자의 축복을 우리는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그 교회에 오는 사람들을 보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교회 다니면 무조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교회에 오는 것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믿는 사람을 보고 뭐라고 하냐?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아, 진짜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자시구나, 이 사실을 믿는 사람을 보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고요. 그 믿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을 보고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어, 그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 예수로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에게는 반드시 어떤 축복의 역사가 일어납니까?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의 말씀대로 창조주이시며 전능자이시며 주권자이신 그 하나님이 내 안에 주인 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잖아요. 우리가 반드시 기도할 때마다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도 속에 응답하시는 축복의 역사가 반드시 우리를 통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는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그 그분만이 나의 구원자이시며 그분만이 나의 주인과 목자와 왕이 되심을 믿고 인정하고 고백하잖아요. 그러면은 반드시 우리의 모든 죄는 사여지는 역사는 일어나게 돼 있고요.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그 믿음을 고백하는 인생이 되어진다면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해서 나를 통해 이루시는 승리의 역사가 내 인생을 통해 반드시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 예수로 살아가면 반드시 우리 인생은 어떻게 하시냐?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 예수로 살아가잖아요. 우리의 인생 반드시 하나님이 보호하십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잖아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 우리의 모든 길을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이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 어, 대부분의 신자들이 전부 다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순간 이 축복을 다 받았거든요. 우리 여기 앉아 계시는 귀중한 성도님들이 동일하게 이 축복을 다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이 축복을 대부분 못 누리며 살아갑니다.
동일하게 이 축복들이 주어졌는데 이 축복들을 대부분 못 누리며 살아가요. 그게 왜 그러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지 않는 거죠. 다시 말하면 분명히 우리가 구원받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지를 않는 겁니다. 예배로 살아가지 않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지 않고요. 기도로 살아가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분명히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동일하게 이 축복의 역사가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이 축복의 역사들을 못 누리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놓치지 말고 자녀다운 삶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회복해야 됩니다. 자녀다운 삶을 우리는 회복할 뿐만 아니라 새롭게 시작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다른 것으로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예수만이 구원자이심을 믿고 그 믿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대로 그 믿음을 가지고 예배로 살아가고 말씀으로 살아가고 기도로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최고의 축복의 삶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놓치지 마시고 그리스도인의 삶을 회복하시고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예배로 살아가고 말씀으로 살아가고 기도로 살아가는 축복, 그 축복을 회복하고 시작하는 응답 속에서 이제는 내게 주어진 이 축복의 역사들이 내게서부터 시작되어지는 최고의 축복과 응답들을 누리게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축복을 누리잖아요. 걱정될 게 없습니다. 우리가 진짜 이 축복을 누리잖아요. 염려될 게 없습니다. 우리가 이 축복을 누리잖아요. 갈등될 게 없어요. 이 축복을 누리잖아요. 두려워할 게 없고 불안해할 게 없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왜 걱정되어지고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왜 염려될 수밖에 없냐? 이걸 못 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그리스도의 삶이 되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배의 삶, 말씀의 삶, 기도의 삶, 이 삶들이 회복되어지는 축복 속에 이제는 우리의 모든 염려와 갈등과 걱정과 불신앙 속에서 벗어나서 진짜 하나님이 일하시고 행하시는 그 일들 속에 증인으로 서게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제목대로 유일한 구원자, 구원자는 아, 진짜 그리스도 예수이시구나. 이 고백이 우리의 인생을 통해 끊이지 않고 지속되어지기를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유일한 구원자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깨닫게 하시고 이제는 그 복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우리에게 모든 축복과 은혜와 능력과 힘이 우리에게 주어졌사오니 이제는 사라지고 없어질 진리 아닌 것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유일한 구원자이신 그 복음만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큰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주인 역사 충만하심이 이제는 유일한 구원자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믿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을 가지고 예배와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는 전도자의 삶, 제자의 삶 속에서 이제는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역사가 가는 곳마다 하는 일마다 모든 만남 속에 일어나는 역사 속에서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증인으로 서게 될 우리 오늘 함께 예배하는 모든 우리 제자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